아, 외박까지 하셨다.
새로 산 건데 어울려요?
아우, 야! 아니, 어유, 진 어울리다 마다요. 이거 뭐? 이 럭셔리라는 단어는 오 변호사님 때문에 생긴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게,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좋은 생각이다.
아우, 푹 파묻히시네.
안녕하세요. 김 변호사님은요?
아직 안 오셨어.
어, 다행이다.
어머, 이 실장님. 어제랑 의상이 연결이네요? 혹시... 응?
네?
어, 오 변호사님 예리하신데요? 뭐야, 이 실장, 어? 어제 집에 안 들어갔어? 어떤 남자랑 있었어?
응? 아, 실현 가능한 소리를 하세요. 이 실장님이 무슨 남자라. 그냥 입을 옷이 없어서 어제 입었던 옷 입고 온 거예요. 맞죠, 이 실장님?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옷도 좀 사고 외모도 좀 꾸미라니까.
옷은 많은데 그냥 아무거나 입고 나온 거예요. 또 늦으면은 김 변호사님이 갈구실 거 아니에요.
이 실장 일 안 하고 뭐합니까? 사무실이 웃고 떠드는 놀이터입니까? 그리고 사무실 꼴이 이게 뭡니까? 지저분해서는. 웃고 떠들 시간에 당장 청소부터 해요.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소개팅 언제 한다고요?
이번 주말쯤인 것 같은데?
하, 불쌍한 김 변호사님. 그 소개팅을 왜 하게 된지도 모르시고.
네?
아니에요. 그런 일이 좀 있어요.
아휴, 아무튼 그 소개팅 제발 잘 됐으면 좋겠네요. 노총각 히스테리 그만 부리게.
이 실장, 양복 사왔어요?
네. 응, 여기.
네?
그거요. 서랍에 있는 것도 다요.
네? 다...
자꾸 이렇게 간식 두고 먹으니까 사무실이 더러워지고 벌레도 생기는 거 아닙니까?
벌레요? 어, 어떡해. 나 벌레 세상에서 제일 무섭단 말이야. 어떡해, 어떡해. 아니, 겨울에 벌레는 무슨...
시끄러워요. 지금부터 사무실에서 뭐 먹는 사람은 가만 안 둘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이 초코바 전부 압수입니다. 어허, 와이프분께서 먼저 이혼을 요구하셨다고요?
예.
저번에 오셨을 땐 바람은 와이프분이 먼저 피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예. 근데 그게 다 제 탓이라고. 살면서 자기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만 해줬어도 그런 일은 없었을 거라면서 뻔뻔스럽게 아이 양육권까지 요구하더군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요.
이러니 진이가 좋아할 수밖에 없지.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요새 이 실장네 동네가 아주 조, 조용한 것 같아. 어? 이 실장이 신고한 이후로 뭐 묻지마 폭행 뭐 이런 거 안 일어나고 있지?
네. 이제 아마 섣불리 범행 못할 거예요. 몽타주도 뿌려지고 또 경찰 순찰도 강화되고 씨씨티비도 새로 곳곳에 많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럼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십시오. 아니 어떻게 이혼 소송 하겠대요?
네, 와이프 쪽에서 먼저 하겠대요.
와이프 쪽에서요? 야, 여자가 바람 피우면 더 무섭다더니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네요. 아니 지가 바람 피우고 이혼해달라고 하는 그 심리는 그건 뭘까요?
제가 알 리 있나요?
이 시장은 알죠?
네?
이 시장 대학 때부터 킹카로 유명했다면서요. 그럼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사귀어봤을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일찍 결혼하고 일찍 이혼하고 그런 거 보면 한 남자에 정착을 못하는 건가?
무슨 말씀이세요?
이혼하니까 자유롭고 좋죠. 이 남자 저 남자 막 만날 수도 있고 남자랑 술이 떡이 되게 마실 수도 있고 술이 취하다 보면 더 막 나갈 수도 있고 안 그래요?
아니, 김 변호사님 오늘 말씀이 진짜 너무 심하시네. 아, 이 실장 참어. 어? 주말에 저 소개팅 잘 되기 빌자. 아, 저거 봐, 압수당해서 그거 없잖아.
뭡니까?
형법 제삼백십일 조. 공연히 다른 사람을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 근로기준법 오십 조. 한 주간의 근무 시간은 휴게 시간을 제외하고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않는다. 근로기준법 오십육 조. 초과된 근무 시간에는 가산임금이 지급되어야 한다. 상기 본인은 이러한 상사의 위협행위들로 인하여 사직서를 제출하오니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동안 김 변호사님 생각하면서 하나둘 써온 사직서예요. 이렇게 다 드리고 가게 돼서 참 다행이네요.
아, 아, 이게 뭐야?
제가 하는 일 매뉴얼이에요. 제가 후임한테 직접 인수인계 못하니까요. 새 여직원 오면 이거 주시면 돼요.
새 여직원이라니 무슨 소리야?
이 실장님, 이것도 복사 좀 해주세요.
저 더 이상 여기 실장 아니에요. 오늘부로 관뒀어요.
관두다니요?
그 무슨 소리야?
그동안 고맙습니다.
어? 어? 야, 아, 이, 이 실장! 이 실장! 아, 아, 아니, 저, 김 변호사님, 이 실장 관둔다는데 정말인가요? 정말인가 보네. 아니,
본인 이수경은 상사의 개인 사생활 침해와 관련된 모욕을 견딜 수 없어 사직함을 알립니다.
아, 아니 이 실장 그렇게 입으니까 왜 신촌 전지현 소리 들었는지 이제 알겠네.
괜찮아요? 저녁에 소개팅이 있어서 좀 꾸며본 건데.
괜찮아. 이뻐 이뻐 이뻐. 진짜 맨날 그렇게 입고 다니면 안 되나?
안 됩니다. 우리 사무실 이미지에 먹칠할 일이 있습니까? 여기가 술집도 아니고.
이천십사 년 일월 구일 본인 이수경은 상사의 개인적 사무로 초과 근무를 계속하는 바 이에 견딜 수 없어 사직함을 알립니다.
제대로 좀 보라고요. 녹화 때 입으로 고르는 거잖아요.
죄송합니다.
아, 겨우 그깟 일로. 제대로 된 복수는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잘라도 시원찮은 마당에 어디 자기가 먼저 사표를 내. 남자도 생겼겠다. 이젠 무서울 게 없다 이거야 뭐야.
Mm, yeah. It's what I feel. There's someone stranger. It wasn't like this before. The sun is my scar. Ooh, ooh. It's the air I feel when you're not around here. It wasn't like this before. My heart is aching. Yeah, yeah. And now I can't figure out the reason to be. So now I'm telling you, please.
제 전화도 안 받는데요?
아우, 이게 저 설마 이대로 그냥 사표 수리하는 건 아니시겠죠? 저기 오 변호사님이 김 변호사님한테 가서 좀 말 좀 해보세요.
무슨 말이요?
아니 이 실장도 홧김에 저 사표 냈을 테니까 다시 부르라고요.
알았어요. 아, 저, 김 변호사님!
이 실장 얘기라면 할 거 없습니다. 허구한 날 지각에 실수만 하고 눈에 가시였는데 잘 됐어요. 인수인계도 안 하고 책임감 없이 그만두는 사람 나도 필요 없습니다.
네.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이 실장도 저 이, 일에 차질 안 주려고 인수인계 하라면서 이 매뉴얼까지 다 주고 갔습니다.
음, 그렇다면 더더욱 더 부를 필요 없겠네요. 십 년 동안 틈틈이 사표에 매뉴얼까지 만들어 놓고 언제 나갈지 궁리만 하는 사람한테 무슨 배려입니까? 일할 사람은 많으니까 새로 뽑으세요. 저는 법원 갑니다.
와, 정말 무섭네요. 그래도 십 년이나 일한 정이 있는데 저렇게 단칼에. 역시 김 변호사님이랑 우리랑은 갑과 을의 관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나 봐요. 제가 사표를 내도 저렇게 단번에 수리하시겠죠?
사무장님.
아니요, 위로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이게 을의 서러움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의뢰인한테 전화해서 미팅 잡아주시고요. 프린트도 좀 해주시고요. 그 중요한 재판 날짜 체크해서 제 방으로 좀 갖다 주세요. 얼른요.
예?
이 실장님 나갔으니까 사무장님이 대신해 주셔야죠. 아, 그리고 직원 채용 공고부터 다시 올리셔야겠네요. 부탁드려요.
참나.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예, 저는 저 사무장이고요. 지금 저 이 실장이 저 부득이한 사정으로 저 자리를 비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오 변호사님.
네?
아까 저 말씀드린 복사는 여기 있고요. 김태성 씨하고 약속은 제가 한시로 잡았습니다.
오, 사무장님만 있어도 사무실 잘 돌아가네요. 역시 우리 사무장님 능력자. 못하는 일이 없으셔. 응?
<laughs> 아, 제가 뭘요. <laughs> 하긴 뭐 이 실장이 하는 일이 별게 없기는 했죠.
그런가?
<laughs>
사무실에서 왜 이렇게 떠듭니까? 여기가 놀이터입니까?
죄송합니다.
어우, 더워. 도대체 난방을 얼마나 틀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따뜻하게 지내고 싶으면 신권을 많이 따오던가. 공기는 또 왜 이렇게 탁해? 당장 환기부터 시키세요.
아까 제가 한 말은 취소입니다. 이 실장이 제일 큰 일을 했네요.
뭘요?
저 짜증 다 받아내고.